자, 수능 특강 칠 강의 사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in his Nicomachean Ethics. 이거 뭐 원래 니코마코스라고 하는 그 아리스토텔레스가 행복에 대해서 얘기한 그런 윤리학에 대한 얘기야. 어쨌거나 이것에서는 아리스토텔레스가 used, 사용을 했어. 예를 사용했는데 어떤 예를 사용했냐면 집 짓는 사람하고 신발 만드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뭘 하기 위해서? To demonstrate an important point. 중요한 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서 중요한 점이 무엇인지는 명확하게 얘기해 주지 않았네. 어, 니코마커스가 원래 어, 행복에 대한 것이니까 뭐 행복에 대한 것인가? 아니면 뭐 다른 어떠한 것인가? 근데 이런 고민 별로 필요 없지. 왜? Important point라고 하는 것은 이 밑에 어디에선가 important point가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는 게 여기서 핵심이 될 테니까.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일 것이다. 아, 물론 이 단어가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이걸 찾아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자, 만약에 집 짓는 사람이 construct a house, 집을 지었어. 신발 만드는 사람을 위해서. Then 그런 후에 신발 만드는 사람은 must pay. 자, 당연히 그럼 지불을 해야 될 거 아니야? For the work, 그 집을 짓는 데에 대한 것을 신발로 갚아야 될 거야. 그러나 to demonstrate, 자, 뭐 하는 거? 아, determine, determine 하는 거네. 뭐 하는 거? 결정하는 거야. 뭘 결정했냐? How many, 얼마나 많은 신발이 will be paid. 자, 여기 수동태가 됐네. 집을 짓는 사람한테 지불이 되어져야 하는가를 결정하기 위해서. Proportional. Proportional 무슨 뜻이야? 비례적인 이란 뜻이지. 그래서 비례적인 균등이 equality must be established. 확립이 되어져야만 한대. 뭐하고 뭐 사이에? 그 물건들 사이에. 뭐 여기서 물건이라고 하는 건 집과 신발을 얘기하는 거겠지. And then 그런 다음에 reciprocity가 effected. 상호호혜라는 것이 효과가 있게 된다라는 거야. 상호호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서로 좋아야 되는 거잖아. 그지? 물건을 사고 팔았으면 서로 좋아야 된다. 그래야지 거래라는 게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다? 비례적 균등이라는 것이다. 아, 그럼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 포인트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비례적 균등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그럼 비례적 균등이라는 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음, only then will the fair exchange be realized. 자, 여기서 보니까 only then이라고 하는 것이 먼저 나왔지. 부사구가 앞으로 튀어나왔으니까 도치가 일어나게 됐어. 도치. 그래서 fair exchange가 음, 공정한 교환이 이루어 실현이 되어질 것이다. 그런 후에야. 어, 그렇지. 당연한 얘기지. 그러나 만약에 <clears throat> there is no proportionality가 없다면, 비례성이 없다면, 어, 비례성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한 비례적 균등이라는 것을 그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지.
없다면 그 교환이라고 하는 것은 is not equal, 균등하지도 않고 공정하지도 않을 것이라는 거야. 그리고 will not hold together 할 거라는 거죠. hold together 뭔 뜻이야? 자, hold together 하면 일관적인 이란 뜻이야. 일관적이다 라는 뜻이야. 일관적이다. 그럼 일관적이지 않을 것이란 거지. 그 일관적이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합리적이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합리적이지도 않을 것이다. 어, 그러면 집을 짓는 사람은 would not have need of, 자, 필요하지 않을 거야. 뭐가? As many, 뭐만큼? 많은 신발만큼 필요한 to the compensate him, 그에게 보상하는데 필요한 shoes가 그렇게 많게 필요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어, 신발하고 집이라고 하는 그런 어, goods에 있어서 재화에 있어가지고 음, 비례성이라는 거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 생각해보면, 그지? 어? 지금 여기서도 얘기하는 것이 신발이 그만큼이나 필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비례성이라는 것을 구성하기가 힘들 거고 결국은 hold together 하지 못할 것이고 그러면 결국은 exchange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지. 음. 자, 그렇다면 this is where money enter. 뭐 하는 것이다? 자, 돈이 들어오는 지점이 바로 이 지점이다. 자, where 지금 앞에 the place 생략됐다고 생각해야 되고 뭐 하는 곳이다 라고 정도 해석이 되지. 그래서 돈이 들어오는 곳이다. 자, 아 그러면 돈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뭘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 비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결국은 import point라고 하는 것이 이 돈이라고 하는 등장에 대한 얘기하고 같이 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 It serves as a proportional medium of exchange. 아, 그 얘기를 바로 하고 있네. 그지? 그래서 뭐 하는 거? 비례, 어, 비례적인 그러한 어, 매개체로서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야. 비례적 매개체. 그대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네. 자, 그러고 나서 the proper 어, proportion of the shoe to the house. 자, 집과 신발에 대한 적절한 비율은 뭐에 있어서? money terms에 있어서, 뭐 통화 통화의 입장에서, 돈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통화 통화 측면에서 어, 적절한 그런 비율은 makes the deal just. 자, 뭐 하게 한다? 거래를 균등하게 만든다. just 여기서 형용사로서 균등한이라는 뜻이 되겠지. It is not simple, uh, simply a price mechanism, but must be capable of the producing well-being as well. 자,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표현이, 자, 이걸 그냥 생각하면 not A but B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야. Not simply A but B지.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보면 이거는 어떤 것에 가까우냐면 <clears throat> not only A but also B에 가까워. A뿐만 아니라 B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A뿐만 아니라 B다. 그러니까 not only A but also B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그런 메커니즘뿐만 아니라 must be capable of the producing well-being as well. 자, 또한 뭐 하는 거야? 행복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에 있어야만 한다는 거지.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자, 여기서 그러니까 이씨 얘기하고 있는 건 적절한 비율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것은 뭐 한다? 어, 가격에 대한 메커니즘뿐만 아니라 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이제 또 money가 또 여기에서 같이 가져갈 수 있겠지. 자, 그래서 돈이라고 하는 것은 환율, 그, 어, 화폐라고 하는 것은 acts like a measure, 척도로서 작동이 된대. 이것은 makes a goods comparable 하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물건들을 같은 가격으로 측정을 할 수 있게끔 하고 equalizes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야? 그것들을 균등화 시켜준다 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돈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하네. For just as there is no community without exchange, 뭐 없이는, 교환 없이는 공동체라는 것이 없다 라는 것처럼 there is no exchange without equality, 뭐 없이 equality 뭡니까? 균등. 그리고 no이 없으면 교환이 없고 and 그리고 no equality without comparability, 뭐가 하는 거? 같은 단위의 계산을 할 수 없다면 뭐가 없다? 균등도 역시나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결국은 돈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돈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어, 사람들의 행복까지 가져올 수 있게끔 하고 사회를 구성하게끔 해준다라는 것까지 얘기를 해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답을 한번 보자. 일 번. 자, money, 돈, a proportional medium of the fair trade. 어, 여기서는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다 했던 것 같아. 그지? 하고 싶은 말은 다 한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어, 중개체, 어, 어, 비례성 중개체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어, 괜찮지. 그 다음에 fair라고 하는 단어 괜찮지. 그리고 money라는 단어 괜찮지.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럼 이 번 한번 보자고. Evolution of the pricing mechanism in market dynamics. 뭐에 있어서? 시장 역학에 있어가지고 가격 측정의 방법의 진화. 뭐 어느 하나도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주요 소재하고 연결이 되어지는 것이 없지. 세 번째, exchange 좋은 단어긴 하지만 as a key 어, 비결 to sustaining local communities. 자, 어, 지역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유지하는 비결? 아무 상관없잖아. 아리스토텔레스 뭐 좋은 거야. Perspective도 좋아. 근데 on labor as a being interchangeable. 자, 여기서 지금 노동을 상호 교환 가능한 것으로. 그래서 노동에 대한 얘기를 한 것은 아니야. Accurate cost estimation. 자, 정확한 비용에 대한 추정.
An idea beyond, 자, 넘어서는 거지. Nearest and reach. 현실적인 그런 범위를 넘어서는 것 아니지. 그럼 이런 것도 역시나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뭐 본문에서 나타나고 있는 소재 자체를 일 번에서밖에 사용을 하고 있지 않지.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럼 내용 한번 정리해볼까? 이거는 공정한 거래를 위한 매개체로서의 화폐에 대해서 얘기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어법사항만 다시 한번 더 확인해보자. 자, 첫 번째 문장에서 그렇게 어려운 어법은 없지. 뭐 to부정사 지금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 to부정사가 지금 부사적 용법이냐 아니면은 형용사적 용법이냐 정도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뭐 간단히 생각하면 이거는 부사적 용법, 여기도 부사적 용법이지. 자, how부터 시작해가지고 builder까지 뭐입니까? 이거는 의주동 뭡니까? 간접의문문 형태 띄고 있다라는 거 생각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수동태 중간중간 나타나는데 그걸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뭐 이 문장이 제일 중요하지. only then 앞으로 튀어나옴으로써 도치가 일어나고 있더라. 자, 특히나 어떤 도치? 의문형 도치로 나타나고 있더라. 일반 도치가 아니라는 거 생각을 해줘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 문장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서 오형식 형태 띄고 있더라. 그 다음 not simple A but B, A뿐만 아니라 B도 not only A but also B 해석이 된다는 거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나머지는 뭐 이렇게 문법으로서 어려운 부분은 없으니까 다시 한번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지.